지금부터 민생파탄 반북대결 친미주구 윤석열 타도 반제반파쇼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민중의례가 있겠습니다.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을 위해 미제 침략 세력과 친미 파쇼 세력에 맞서 투쟁하다 산화한 열사들과 우리 민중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독 묵념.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하겠습니다.
사랑도 면해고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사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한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남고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선거의 땅으로 앞서서 나가리 선자의 땅으로.
민생은 파탄난 지 오래이며 친미주구 정부 윤석열의 반북 대결 속에 코리아반도는 핵전쟁의 소용돌이의 한가운데 놓이게 됐습니다. 우리 민중은 스스로의 힘으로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제국주의 꼭두각시 윤석열 타도 투쟁에 나섰습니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친미주구 윤석열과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냅시다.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민생파탄 전쟁 출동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 친일 민족 반역 윤석열 타도하자! 제국주의 전쟁 하수인 윤석열 타도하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이적 반미투쟁본부 상임대표의 발언입니다.
전쟁 기운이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습니다. 휴전선 근처에는 안전장치가 완전히 풀려버렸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를 미국을 비롯한 윤석열 일당은 완전히 해체시켜버렸습니다. 이런 평화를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풀어버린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윤석열은 기회가 닿을 때마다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의 파기를 입에 담아왔습니다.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 실천은 윤석열이 결정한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구일구 군사합의가 얼마나 이 조선반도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인가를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남북의 군다 분단고착과 긴장을 더욱 높이고자 안간힘을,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에 북조선도 군사합의로 중지됐던 모든 군사적 조치들의 즉각 회복과 군사분계선 지역의 신행 군사장비 전진 배치를 예고했습니다. 작은 불꽃이 전면전쟁으로 비화될 수 있는 전쟁의 지옥문이 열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군사정찰위성 발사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북조선은 주권국가입니다. 주권국가의 위성, 인공위성 개발과 발사를 가로막을 국제법적 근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유럽연합, 이유 등도 이미 다수의 군사 정찰 위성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남코리아도 군사정찰 위성을 발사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는 그런 잣대는 바로 미국식 이중잣대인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핵무기를 최초로 개발하고 그것을 사용한 국가는 바로 미국입니다. 그 미국이 자기네들이 허가하고 자기네들의 중심으로 핵무기를 운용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논리는 바로 제국주의 논리인, 논리인 것입니다. 이 땅에 코리아 반도는 우리 민족이 움직이고 우리 민족이 지켜야 할 땅입니다. 이번 북조선에, 북조선에서 발사한 만리경은 적어도 우리 민족의 안전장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목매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은 전쟁이 나가, 나서 죽어도 우리 민족이 죽고 살아도 우리 민족이 사는 것입니다. 남과 북을 통틀어서 민족을 위해서 안전한 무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우선에 한반도의 평화를 이야기하려고 한다면 한미노예동맹을 해제하고 당장 이 땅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을 철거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이제 미국이 호락호락하게 지구를 쥐고 패고 할 시기는 지났습니다. 미국 스스로가 신식민지 정책을 걷어들이고 이제 평화로 가는 인류 마지막 수순을 밟아야 할 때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를 향해서 우리 반미투쟁본부를 비롯한 모든 전선의 단체들은 그날을 향하여 열심히 뛰어갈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뛰어갑시다. 투쟁!
다음은 반일행동회원의 발언입니다.
윤석열이 갖가지 분야에서 일을 내고 있습니다. 일을 내는 족족 대형 사건 사고급입니다. 아직 정권 이 년이 채 안 됐지만 윤석열의 모든 행보가 민생 파탄, 전쟁 위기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중의 이익 하나 지키지 못하는 자, 민족의 이익도 지키지 못합니다. 역대 모든 친미 정권들이 그러했듯 윤석열 역시 관계발전이라는 명목하에 일본에게 제멋대로 면죄부를 주며 이에 국익이라는 이름을 내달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 이천십오 년 한일합의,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제멋대로 이름 붙인 제삼자 변제안까지 민중들의 강한 반발을 일으켰다는 건 우리 모두가 아는 사실일 것입니다.
지금의 윤석열 정부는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결까지 어겨가며 일본의 비위를 맞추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지난 몇십 년간 일본 정부와 싸워 만들어낸 배상 판결에서 이심 승소라는 결과를 우리 정부가 우리 손으로 뒤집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외교부 장관 박진이라는 작자는 일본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에 대한 해결을 끝냈다 말하는 이공일오 한일합의를 대놓고 두둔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제 민족의 이익 하나, 제 민중의 정당한 요구 하나 지키지 못하는 정부에게 어떻게 우리나라의 이익을 맡기겠습니까? 심지어 윤석열은 북의 핵에 대응하고 한반도의 안보위기를 빌미삼아 일본과의 정치군사적 결탁을 강화해가고 있는 판국입니다. 한반도의 안보위기를 진정으로 위협하는 자가 누구인지 안다면 결단코 일군국주의 그리고 미 제국주의와의 군사적 결탁을 강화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일본은 주구장창 한반도 재침을 노리며 군사력을 증강해가고 있습니다. 기시다는 많은 나라들의 규탄에도 불구하고 방위비를 오 년간 약 삼백칠십조 원을 증강하겠다는 계획에 변함이 없다는 불굴의 뚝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과 우리는 눈물겨운 의리를 지키며 이십육 일에도 제주에서 한미일 해상 전쟁 연습을 벌였습니다. 이러고도 정말이지 우리가 상시적으로 북의 핵 위협을 받는 피해국의 처지에 놓였다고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전쟁 위기, 일군국주의 부활이라는 결과만 남는 한미일 전쟁동맹 강화는 우리의 이익이라 할 수 없습니다. 우리 민중, 우리 민족의 이익을 대변했다 할 수 없습니다. 동유럽에는 나토를, 동아시아에는 아시아판 나토를 만들어 반중, 반러 전선을 만들려는 철저히 미 제국주의의 이익과 요구를 반영한 행위일 뿐입니다. 일본과의 정치적, 군사적 관계를 강화하며 이를 북핵 위협, 안보위기 타령만 해대는 윤석열 정부 하에서는 우리의 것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한반도의 핵전쟁 위기 속에 나날이 불안해져가는 우리 민족의 생명권과 발전권을 지킬 수 없고 지난 몇십 년간 일제에 겪었던 지옥과 수모의 날들을 사죄받아야 한다는 우리 민족의 정당한 요구 하나 제대로 지켜낼 수 없습니다.
그 무엇도 제대로 지켜낼 수 없는 윤석열 정부 밑에서는 우리는 제국주의 이익을 대변하는 윤석열 정부를 우리의 손으로 끌어낼 것입니다. 이 땅을 제국주의 식민지와 못지않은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려는 역사의 반동인 윤석열은 모든 역사의 반동의 결말이 그러하듯 파멸을 맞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손으로 윤석열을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제국주의의 결정적 파멸이 멸재하는 요즘입니다. 전 세계에서 번지는 반제투쟁의 물결 속에 우리는 우리 민족을 이 땅의 주인으로 내세우는 반일, 반미투쟁, 제국주의를 끝내, 끝장내는 반제투쟁으로 우리 민족의 진정한 해방을 앞당겨오겠습니다. 투쟁!
구호를 치며 집회 이어가겠습니다. 민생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파쇼전 윤석열 타도하자! 다음은 민중민주당 반미반전특별위원회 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일 년 내내 벌어도 빚을 갚을 수 없습니다. 전세 보증금까지 합치면 가계부채는 삼천조에 이릅니다. 소득 대비 부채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 집 한 채 마련하기 위해 평생 빚을 갚아야 하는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기업 부채도 구십팔 년 외환위기 때를 뛰어넘었습니다. 보수 언론은 구조조정이 시급하다고 떠들어댑니다. 사상 최악의 경제와 민생은 여전히 우리 노동자 민중에게만 희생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대한민국은 비정규직 비율이 가장 높고 그만큼 고용의 질이 가장 나쁜 나라입니다. 비정규직은 장기적인 고용 형태로 고착됐고 비정규직, 정규직의 임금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사회적 차별 또한 심각합니다. 한번 비정규직은 평생 비정규직이고 불안정한 고용과 함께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온갖 서름과 착취를 받는 것도 모자라 산재사고의 희생자로 전락하는 현실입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겠다고 노동자 민중은 거대 자본과 반역 권력에 맞서 투쟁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이마저도 반국가 행위로 조작 선동하고 노동조합 농민회를 빨갱이 집단으로 몰아세워 파쇼 권력 강화의 수단으로 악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집권할 때부터 예견된 결과였습니다. 더러운 입으로 떠들었던 민생은 정치적 수사일 뿐 윤석열이 존경에 받지 않는 박정희 전두환의 길을 함부로 면제해준 이명박 박근혜의 길을 따라갈 것은 불보듯 뻔했습니다. 미국, 일본을 끌어들여 반북 대결을 벌이고 기어이 북침 전쟁을 목전에 둘 만큼 정세가 격화되리라는 것도 충분히 예상했습니다. 윤석열이 해도 해도 너무한 놈, 정말 징그럽게 나쁜 놈인걸 남은 임기 동안 더 겪어봐야 알겠습니까? 타도밖에 없습니다. 파탄난 민생을 시급히 복원하고 전쟁에 개최한 이 땅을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한 방법은 윤석열 타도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파쇼 독재 권력에 맞서, 친미호전 권력에 맞서 우리가 가진 가장 큰 힘으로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미국, 일본, 제국주의 추구에 불과한 희대 반역자 윤석열을 반드시 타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살아갑시다. 집 걱정, 직장 걱정, 빚 걱정 없이 사는 세상, 평화롭고 안전한 우리 민중이 주인 되는 민중민주 세상을 살아갑시다. 그날까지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민생파탄 전쟁 책동 파쇼 호전광 윤석열 타도하자. 전쟁 위기 속 민생 파탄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 통계청 삼 분기 가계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하위 이십 퍼센트 가구는 소득이 줄어든 반면 중고소득층은 소득 증가세가 뚜렷했고, 특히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 간 월평균 소득 격차는 구백칠십이만 원으로 더 벌어졌다. 또 다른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정규직과 비정규직 임금 격차가 백육십칠만 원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다.
국제금융협회는 한국의 가계기업 부채 비율이 세계 주요 삼십사 개국 중 일 위며 가계부채가 지디피 규모를 넘어섰다고 밝혔다. 지난달 삼십 일 한국은행 총재는 내년에도 취약계층, 빚을 많이 낸 사람, 소득이 낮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했다. 그럼에도 윤석열은 일 일 노란봉투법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하며 뿌리 깊은 반민중성을 목으로 했다. 윤석열 정부는 우리 민중을 핵전쟁의 구렁텅이로 밀어넣고 있다. 윤석열 호전 정부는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를 일방적으로 파기하며 미군 핵추진 항공모함을 동원해 한미일 연합훈련을 실시한 것과 동시에 미국, 영국, 프랑스로 돌아치며 핵전쟁 행각을 벌였다. 약 육백오십이억 원 역대 최대 규모의 해외 순방비를 들이면서 윤석열은 제국주의에 대한 군사, 정치, 경제적 지배와 예속을 심화하고 한반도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켜왔다. 지난달 윤석열은 민주평통 전체 회의에서 대북 억지력을 한층 더 공고히 할 것이라며 반북 대결을 고취했다. 남국방장관 신원식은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선조치 후 보고 즉시 강력히 끝까지 응징 원칙을 지시하며 도발했다. 윤석열의 반북 대결 광란에 의해 한국전은 촉진되고 있다. 윤석열 정부 이후 북침핵 전쟁 연습은 실전 단계로 접어들었고 한미일 북침 흉계는 전면적으로 드러나고 있다. 국방부에 의하면 윤석열 집권 일 년간 각종 군사훈련은 천백삼십오 건을 기록했다. 전임 정권에 비해 약 이백오십오 회나 증가한 횟수다. 군부호전 당국은 일 일 한미특전부대 연합동참훈련과 습격작전 야외기동훈련을, 앞서 미 국방부는 비무장지대 인근에서 한미 화생방부대 연합훈련을 한 사실을 공개했다. 미지침략 세력과 윤석열 친미주구 정부는 북의 정찰위성 발사를 명분 삼아 대북 군사적 위협과 대북 제재를 강화하고 있다. 미 국무부는 이공이이 국가별 테러 보고서에서 북을 칠 년째 테러 지원국으로 지정했다. 우리 민중의 생존을 위한 길은 윤석열 타도뿐이다. 민생 파탄에 더한 북침 책동은 우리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최대 요인이다. 동유럽에 이어 중동 지역의 침략 전쟁의 불길이 치솟은 배후에 미지 침략 세력과 그 하수인들이 있다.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신나치와 이스라엘 네타냐후 시오니즘, 윤석열 호전 파쇼 광은 제국주의 축으로서 침략 전쟁에 충실한 돌격대 앞잡이에 불과하다. 동아시아 전이 임박한 현실이 우리 민중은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친미 파쇼 권력을 끝장내는 것이 제이의 한국전을 막는 유일한 방도임을 확신한다.
우리 민중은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윤석열과 미제 침략 세력을 하루빨리 끝장내고 자주와 민주, 평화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서울 광화문 미래세관 앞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일행동 반파쇼 민중행동.
힘차게 구호치며 집회 이어가겠습니다. 민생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친미친일 민족반역 윤석열 타도하자! 제국주의 전쟁 화수인 윤석열 타도하자! 핵전쟁 확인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반미반정가를 힘차게 부르며 집회 마치겠습니다.
이제 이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발 두발 전진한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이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나라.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통합은 오직 반미 반전뿐.
민생파탄 반북대결 윤석열 타도하자! 핵전쟁 확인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진정 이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통합은 오직 반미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